여러분, 벙커에 공이 빠지면 어떠세요? 막 한숨부터 나오죠? 괜찮습니다. 오늘 그 한숨을 자신감으로 확 바꿔드릴게요. 골프에서 가장 두려운 샷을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만들어줄 신의 한 수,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벙커 정복 로드맵입니다. 먼저 벙커에 대한 가장 큰 오해부터 깨부수고요. 힘의 원리를 이해한 다음 프로들의 신의 한 수 기술을 배우고 장비의 비밀까지 파헤쳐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 있게 탈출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프로들은 벙커를 이렇게 생각한대요. 위기가 아니라 기회라고. 에이, 말도 안 돼 싶으시죠? 괜찮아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벙커를 보면서 씩 웃게 될 테니까요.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벙커에 대한 가장 큰 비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도대체 벙커샷이 뭐가 그렇게 다르길래 다들 어려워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사실 모든 문제의 해결책입니다. 정답은 바로 공을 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잘못 들으신 게 아니에요. 골프의 수많은 샷 중에서 유일하게 클럽이 공에 직접 닿으면 실패하는 샷. 정말 상식과는 정반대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explosion shot의 원리인데요. 여러분은 공을 치는 게 아니고 공 뒤에 있는 모래를 폭발시키는 거예요. 그럼 그 폭발하는 모래의 힘, 그러니까 일종의 파도가 공을 부드럽게 싹 들어올려주는 거죠. 프로들의 데이터를 보면 이게 더 명확해져요. 공 뒤로 삼 점 오에서 사 인치, 그러니까 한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바로 이 지점을 얼마나 일관성 있게 치느냐가 핵심인 겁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목표는 공이 아니라 공 뒤에 모래, 특정 지점, 바로 여기서부터 일관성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제 모래를 쳐야 한다는 건 알았어요. 근데 어떻게 쳐야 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아마추어와 프로가 딱 갈립니다. 힘의 물리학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보통 아마추어 골퍼들은 본능적으로 행동해요. 어? 너무 세게 치면 그린 너머로 날아갈까가 무서우니까 스윙을 하다가 모래에서 멈칫하죠? 감속하는 거예요. 반면에 프로들은 어떨까요? 기술을 믿으니까 모래의 저항을 이겨내고 오히려 더 가속해서 뚫고 나갑니다. 결과는 뭐 보시는 그대로죠. 이 느낌을 꼭 기억해 두세요. 클럽 끝에 묻은 진흙을 휙 털어낸다. 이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리면 임팩트 존에서 망설임 없이 손목을 탁 쓰면서 클럽 헤드 스피드를 폭발시키는 그 느낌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원리도 알았고 느낌도 알았어요. 그럼 이걸 실제 기술로 어떻게 연결할까요? 프로들이 신의 한 수라고 부르는 완벽한 벙커샷의 설계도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벙커샷의 성공, 그 팔십 퍼센트는요, 스윙을 하기도 전에 이미 결정됩니다. 이 사 단계 셋업을 보세요.
다 중요하지만 특히 삼 번. 그립을 잡기 전에 페이스를 먼저 활짝 열어주는 거. 이게 바로 클럽이 모래에 푹 박히지 않고 슥 미끄러져 나갈 수 있게 만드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스윙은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완만한 U자 스윙이 아니에요. 백스윙 시작과 동시에 손목을 확 꺾어서 아주 가파른 V자 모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야 모래를 폭발시킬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자, 그리고 이게 바로 신의 한 수의 진짜 비밀입니다. 제발 공을 퍼올리려고 하지 마세요. 그 본능을 이겨내야 합니다. 임팩트 순간에도 왼손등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클럽 페이스가 계속 하늘을 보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클럽의 바운스라는 부분이 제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이건 정말 여러분의 본능과의 싸움입니다.
자, 기술적인 부분은 다 봤습니다. 근데 좋은 기술은 좋은 장비와 만났을 때 위력이 배가 되죠. 여러분이 가진 웨지에 숨겨진 엄청난 초능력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바운스라는 건데요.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그냥 배의 바닥, 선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다처럼 모래에 푹 박히는 걸 막아주고 물 위를 미끄러지듯 모래 위를 스르륵 지나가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근데 모든 벙커의 모래 상태가 다르잖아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아주 푹신푹신한 모래에서는 넓은 배, 그러니까 high bounce 웨지가 깊이 박히는 걸 막아주고요. 반대로 비가 와서 단단해진 모래에서는 날렵한 low bounce 웨지가 표면에서 튕겨나가는 걸 막아줍니다. 상황에 맞는 도구를 쓰는 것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만약 아, 난 너무 복잡하고 벙커샷이 그냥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른 거 다 잊고 일단 바운스 각도가 높은, 그러니까 솔이 넓은 웨지를 한번 써보세요. 이건 뭐 거의 벙커샷 치트키 수준입니다. 웬만한 실수는 클럽이 다 덮어줄 거예요.
자, 이제 기술도 알고 장비도 이해했어요. 그럼 이제 진짜 고수처럼 전략가가 되어서 어떤 상황이 닥쳐도 당황하지 않고 대처하는 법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만약에 비가 와서 모래가 단단하고 젖어 있다? 이럴 땐 우리가 배운 explosion shot을 쓰면 안 돼요. 클럽이 튕겨나가서 top ball을 치기 십상이거든요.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클럽 페이스를 거의 스퀘어로 두고 모래를 폭발시키는 게 아니라 거의 칩샷처럼 공에 가깝게 클럽을 떨어뜨려야 합니다. 공이 좀 낮게 가서 많이 구를 거라는 것도 예상해야 하고요. 반대로 아주 부드럽고 푹신한 모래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explosion shot을 마음껏 쓰시면 됩니다. 클럽 페이스는 최대한 열고 자신있게 가속하면서 모래를 뚫고 나가는 거죠. 이래야 공이 가장 높이 그리고 부드럽게 그린에 안착하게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벙커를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모래 상태를 딱 보고 아, 여기선 이 기술과 이 클럽을 써야겠다 하고 판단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벙커는 더 이상 벌칙이 아닙니다. 오히려 핀에 아주 가깝게 붙일 수 있는 완벽하게 통제된 환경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벙커에 공이 빠지면 한숨 쉬지 말고 씩 웃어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에겐 신의 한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 배운 걸 믿고 자신 있게 스윙하시면 됩니다. 뭘 해야 할지 여러분은 이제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요.